반갑습니다. 데이업 양선입니다. 자, 엘에프 이 분기 실적이 나왔습니다. 이 분기 실적에 대해 리뷰해 보면서요. 전반적으로 이 비성수기를 맞이하는, 이 비수기를 맞이하고 있는 섬유 의복 업황, 이 패션 업황들이 또 다각화되는 움직임 계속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엘에프 역시 또 다라, 다양한 이 사회 분화로서의 어, 좀 흐름을 좀 바꿔가면서 하반기를 맞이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엘에프의 이 분기 실적과 함께 이 하반기 전망은 또 어떠할지 오늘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에프는요, 현재 이 이 분기 매출액에서 사천육백구십이억 원, 영업이익에서 이백십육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해서 매출액에서는 상승하는 흐름 가져갔지만 전년 동기 대비해서의 하락의 흐름, 또한 영업이익에서는 전분기 대비 하락했지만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영업이익과 영업이익률에서는 흑자 전환된 모습 나타냈습니다. 당기순이익 전분기 대비 하락했지만 전년 동기 대비 백사십팔 퍼센트로 전체적으로 엘에프는 이 분기 실적에서는 영업이익률과 당기순이익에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의 흐름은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가져갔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엘에프 같은 경우에는요, 현재 이 전체적으로 아웃도어와 그리고 이 섬유 의복들의 위기 극복 해법으로 자사주를 매입하는 움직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분기는 패션 업계의 전통적인 비수기로 불리우기도 합니다. 전반적으로 겨울옷에 비해서 단가가 낮고 여름휴가 기간 동안을 좀 앞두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패션 지출을 줄이는 경우가 조금 더 짙게 나타나는 흐름을 가져간다고 보고 있는데요. 엘에프는 리복이나 또 이 샌들 부분에서도 좀 좋은 흐름세를 가져왔던 흐름을 가-, 보여줬기 때문에 이 부분 스니커즈의 업황 쪽으로도 좀 볼만하지만 전체적으로 엘에프는 전체적인 이 패션 업계에 속하기 때문에 지난 겨울에서의 흐름보다는 사 분기 시-, 실적의 흐름보다는 다소 좀 부진한 하반, 상반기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 때문에 해외여행에 막혔던 코로나십구 때는 패션업계의 실적이 좀 고공행진했지만 올해는 엔데믹과 경기 불황에 따른 소비 침체가 겹쳐지면서 아웃도어 패션 기업들의 실적이 더 부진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엘에프도요, 이, 삼 분기에서의 실적이 일, 사 분기보다는 좋지 못한 흐름세로 좀 맞이될 가능성이 좀 보여지고 있지만 금일에는 엘에프가요, 현재적으로는 이 자사주 약 삼십억 원의 규모 자사주 취득 결정으로 소폭 상승하는 이러한 상승 모멘텀이 소폭 나타나긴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신시장의 유통 채널을 넓히는 움직임과 자사주 매입으로 인한 섬유 업황들의 움직임이 좀 더 이 지금의 바닥 구간을 좀 벗어나려는 이 발버둥으로도 보여지고 있는데 엘에프 역시 이 부분에서의 흐름을 좀 가져갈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런 흐름과 더불어서요, 엘에프 같은 경우에는 이 화장품 이 판매도 계속 이 열을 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엘에프뿐만이 아니라 옷이 안 팔리는 현 시점에서 패션 업계는 이 화장품까지 팔고 있는 이 시, 시대적 흐름을 좀, 어, 사업을 다변화하는 움직임이 계속 가져가고 있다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새 옷은 안 사도 화장품은 다시 사는 이 소비자를 좀 불리우면서 실적 부진에 현재적으로 패션 업방, 업황들이 뷰티 사업으로의 사업을 확정해 나가고 있는 모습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엘에프 역시 비건 화장품 브랜드인 이 아떼 부분을 더욱더 이 마케팅을 강화할 것으로 나-, 보여지고 있는데, 아떼는요, 비건 제품으로도 굉장히 유명하고 아떼의 자외선 차단 라인인 이 올해 누적 에서의 지난해 대비 육십 퍼센트 증가한 제품군에서도 충분히 이 시-, 사실을 좀 알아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도 색조 화장품과 기초 라인 제품 라인업을 더욱더 강화시키면서 확대하면서 이뿐만이 아니라 스킨케어 제품군까지 늘릴 계획으로 카테고리에서도 좀 확대되는 모습으로 아떼 브랜드를 더욱더 성장세에 이 올려놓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대한항공 승무원이 말한 최고의 선크림은 엘에프의 아떼로 뽑혔습니다. 자, 이 내용이 어떤가 살펴봤더니요. 현재 대한항공 승무원이 올해 최고의 이 여름 최고 비건 선크림으로 아떼를 추천한다고 합니다. 자, 글로벌 곳곳을 누비고 해외 브랜드와 손쉽게 접할 수 있는 이들의 선택은 더욱더 이 아떼를 선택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특별하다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들의 그런 의미에서 또 그들이 뽑은 화장품이라면 아무래도 믿을 만한 이러한 신뢰성이 올라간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에 따르면 새날 문화기업인 엘에프 컨템포러리 비건 뷰티 브랜드인 아떼 비건 릴리프 무기자차 이 제품군은요, 객실 승무원으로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이 승무원이 추천한 기내 면세, 면세품 화장품에 이름을 올렸다고 합니다. 대한항공은 엘에프 아떼는 자외선 효과가 있는 세럼으로 비행 준비 시간에 빠듯할 때 세안 후 바로 이 제품을 고른다고 하고요. 게다가 바닷속, 바닷속 산해를 해치지 않는 리프 세이프 제품으로 어, 이점 또한 애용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합니다. 아떼 비건 이 릴리프 무기자차를 뒤를 이어서요. 또 아떼 어센틱 립밤 트리오도 선정이 됐는데 입술 온도에 반응하는 컬러 피그먼트가 내 피부톤에 맞는 착붙 컬러로 또 발색이 되면서 맨 얼굴에서도 그리고 내추럴 메이크업에서도 이질감 없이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아떼는 국내 비건 화장품 시장 규모 확, 그 확대 트렌드 속에 지난해 매출이 두 배 이상 껑충 뛰어오른 이 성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하반기에 기대가 되는 이 성장성을 나타낼 것으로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연평균 계속해서 이백 퍼센트의 매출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는 아떼 브랜드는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매출이 이천이십이 년 대비 두 배 이상 성장했고, 아떼는 동물 실험은 물론이고 동물성 원료를 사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비건 제품군, 이 비건이나 친환경 제품군에서의 흐름을 참 잘 따라가고 있는 트렌드적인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럼으로 인해서 엘에프가 이 아떼 부분에서의 더 큰 이 성장률과 또 마케팅의 전략을 더 어, 강화시킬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엘에프가 이 본업의 부분보다 하반기로 갈수록 뷰티 산업에서는 어떠한 또 이점을 남기면서 주목을 받을 수 있을지 하반기 계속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엘에프는요, 현재 주가의 흐름에서 계속 이게 금일 자사주 매입으로 인해서 장기 이평선 사이까지의 큰 양봉을 좀 띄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블랙 먼데이 이후에 상승의 흐름세를 좀 반등의 흐름세를 좀 보여준, 어, 엘에프의 흐름이라고 가져가고 있는데, 이러한 상승 모멘텀들이 좀 받쳐줄 경우에는 금방 이 정배열의 자리까지도 들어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엘에프 같은 경우에는 뷰티 산업으로의 이 신호탄을 좀 올렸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삼, 사분기에 더 각광을 받, 받으면서 상승 모멘텀이 좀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고, 현재 본업 부분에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의 흐름이 좀 적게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으로 살펴봤을 때 향후 삼, 사분기 그리고 실적의 성수기인 사 분기 부분에서의 흐름을 좀 더 기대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현재 거래량과 수급 면에서 굉장히 주-, 어, 빠르거나 활발한 움직임보다는 둔화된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에서는 단기적으로 조정이나 좀 주춤하는 또 둔화되거나 소폭, 이 소극적인 주가의 변동폭이 나타나긴 해-, 하겠지만 사 분기, 하반기를 마무리하는 시즌쯤에서는 성, 실적 성수기와 더불어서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을 끌어줄 수 있는, 상승을 끌어줄 수 있는 모멘텀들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기적으로나 중장기적으로 한번 관전 대응을 좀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엘에프 같은 경우에는 또 실적이나 사업 부분에서의 흐름이 좀 바뀌는 경향이 있으면 제가 바로, 바로 또 정보 확인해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 제 오늘 엘에프에 대한 이야기 마무리는 여기서 짓도록 하고요. 앞으로의 이 또 실적에 대한 흐름을 제가 잘 파악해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 영상에는 개인적인 견해와 의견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하실 때는 반드시 참고용으로 사용해 주시기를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